노 네. 아, 무게 돼. 네 플레이. 예리야 정말, 이에 보는 밀려 리야 이리야. 이리야. 이리이리 이리야. 이리1 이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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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이 이거도 할 때가 재밌네. 이거 다운! 몸안 풀리니 쇼. 한 번씩! 한 번씩, 한 번씩, 한 번씩! 연습한대로! <laughs> 이제, 이제! <웃음> <웃음> 술이 넘치는데? 어? 비경제? 어, 이제, 이제, 다경제치가고 다행이다. 자, 나이스. 어. 어. 나가네. 어서니다도 하나. 도 하나. 멋있는 거. 역시. 한 번씩. 한 번씩. 한 번씩. 한번안내오 마이 갓. 앞에 앞에. 이게 바로 가 내일이 피가 어땠어요? 피가 없가이이밖에안하나봐 꼼짝도 못 파이팅 오케한번안 했어 아, 아, 아. 아, 아. 아, 아, 네. 아. 아 오케이 이제 아, 아. 각자 목숨 하나씩 아, 아, 한번안 했어 <laughs> 하체. 나이스! 아, 나 아우, 아우 아, 무야 후루비? 어, 아, 무루안있어 나이스! 아, 까비, 가비, 까비. 아, 잘되는데 나이스. 번습니다 아니야, 2번입니다, 2번. 2번입니다. 네, 번요 오. 어, 어. 아 나이스 바운드 한번 한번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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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 나이스 아웃 나 아진호 저가... 브레이킹 팀이죠. 저... <laughs> 이 말은 다브레이킹면 다로 아요 몰라요. <laughs> 아웃아이는못아웃 <laughs> 받아. 아웃. 아웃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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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나이스 나이스 이아 나이스 굿서브굿서브감안되사 아, 아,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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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전 서브 <laughs> 아, 야, 돼 해. 야 에? 아, 어 아, 다들 밤이어가 됐어. 네. 이스 아, 좋다. 들어이 루키 잘았어요 화이팅 화이어오세요오 마이 갓 됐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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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치킨 안녕하세요 세요세요 반갑습니다 자, 멀어요. 멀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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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, 다붙네 아, 뒤로 아저 이거, 아저씨. 아, 이거, 아 아, 이거, 아저 아, 거 <laughs> 아저씨. 아, 아 이거, 아저씨. 아, 이거, 이거, 아저씨. 아, 이거, 아저씨. 아, 이거, 아저씨. 아, 이거, 오! 들. <목소리도> 아, 그 건드리기 건드려는데. 어, 그건가? 아. 들으는 이거 아, 네. 내아봐 봐라. 이 진짜 치킨이 나아 아니, 북기 가라 전에 이 나와. 한 번에 어려운가? 치한번 나오고 익히시면 뭐, 아, 아, 이제 뭐라고 그래요? 어. 이상 없잖아그 이상 없지. 아. 끝까 아, 라라라 아, 조인 <laughs> 야. 빨리 나와. 강원이가 나오지 좋더라고. 제가 나옵니다. 1. 네. 야, 얼굴 괜찮냐? 예. 아 이거 원래. 1점 아저 토스. 예봉 이누나 토스. 예봉 토스 빨리 줘. 사비 오세요. 토스 빨리 들어와.